국어 화법 온라인 클래스 삼 차시 과제 영상 대화 내용 분석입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일단 재미를 위해서 이걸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공, 칠, 이, 공. 제가 제작한 영상 분석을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영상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친구들아, 내신 만점, 수능 만점 꼭 따라가자. 화이팅!
이 영상은 온라인 개학에 대한 솔직 인터뷰입니다. 어, 영상의 내, 영상의 내부에는 저랑 아버지랑 유튜브를 찍, 찍으면서 어, 대화한 내용입니다.
오늘은 옥돌 선생님 모시고 온라인개학 삼 개월 이후 현재 어떤 느낌을 가지고 있는지 지금의 고등학교 일 학년 입학 전인 옥돌 선생님의 진솔한 얘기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옥돌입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온라인개학 중인데요.
네.
삼 개월 정도 됐죠?
그렇죠.
어, 일단 학교를 좀 가고 싶습니까?
가고는 싶죠.
아, 왜 가고 싶죠?
뭐 재밌을 것 같아서.
어, 집에 있는 게 훨씬 재밌지 않습니까?
집에 있는 것도 재밌지만은 학교 가면 또 친구들도 사귀고 또 재밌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있습니다.
아, 공부하러 가는 게 아니고요.
뭐 공부하러 가는 것도 있고 뭐 배우러 가는 것도 있고 그러니까
어, 아, 진심입니까? 공부가 재밌는 게?
아, 생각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를 보시면요. 어, 어, 대화의 원리는 순서 교대의 원리입니다. 순서의 교대의 원리는 이제 순서를 교대하면서 말을 주고받는 것인데요. 대화의 흐름을 잘 이끌어 나가는 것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 영상에 봤듯이 저랑 아버지랑 대화의 흐름을 잘 이어나가지고 순서를 교대해서 내용을 이끌어 나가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다음 파트를 보도록 합니다. 하겠습니다.
재밌었겠네요.
음, 재밌었겠죠.
근데 혼자 듣거나 엄마가 옆에서 계속 얘기를 해주시니까 민망하기도 하고 힘들기도 하고, 어, 예.
음, 그리고 실천학습을 하는 게 낫지 않나.
실천학습이다 하면 무슨 얘기십니까?
하고 이제 뭐 저희가 피임, 아니 실천하는 게 아니라요.
임신과 출산을 무슨 실천을 합니까? 네.
저희가 이제 피임을 하지 않, 하잖아요.
예. 예.
피임 이제 이거 콘돔을 가지고 이제 그걸 어떻게 끼느냐에 대해 그런 거를 좀 실천학습을 하지 않나.
예. 아, 아, 네.
이제 그 약을 또 분해해보고 어떤 우리, 우리 몸에 영향이 있는지 그 약에 대해 알아보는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 예. 아, 화학적으로.
자, 그러면 여기서 또 다른 사항을 볼 수가 있습니다. 관련성의 경유라고 볼 수 있는데요. 목적이나 주제를 관련된 것을 말해야 한다라고 했습니다. 그럼 제가 여기 이 영상에서 어떤 관련된 영, 관련성을 연결했나요? 네, 바로 기술과정의 임신과, 출, 임신과 출산입니다.
임신과 출산에 대해 주제를 관련된 얘기를 함으로써 타당한 증, 근거로 제가 방법을 제공했습니다. 다음 영상 파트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학 쪽으로, 약학 쪽으로.
아, 이야, 재미가 없네요. 갑자기 인터뷰가.
어, 뭐 재밌잖아요.
<laughs>
자, 여기서 어긋난 부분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어떤 것이냐면 동의의 격률입니다. 동의의 격률은 상대방의 자신과 의견과 상대방의 의견 사이의 차이점을 최소화하며 자신의 의견과 상대방 의견 사이의 일치점을 최대화하는 것입니다. 근데 저희 어, 차이점은 최소화하였지만 일치점을 최대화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희 아버지와 의견과 제 의견이 대립되면서 일치점이 최대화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서로의 마음, 서로의 농담을 주고받고 공감했기 때문에 어, 차이점을 최소화한다는 일치점이 최대화한다는 것이 별로 대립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다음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학교에 지금 온라인 교육의 개선점이 있습니까?
네, 계속 저랑 같은 내용이 궁금한 학생이 있을 겁니다.
네.
그 어떤 과목 경우에는 그 질문을 못 보게 합니다.
네. 아, 네.
그거를 좀 풀어줬으면은 이게 이제 반복적으로 질문을 하지 않고, 그럼 선생님도 이제 많이 힘드시지도 않고, 그래서 질, 다른 학생이 질문을 좀 보게 해달라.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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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음, 많이 보니까 반복적으로 질문하면은 선생님도 또 그걸 또 답변해 주니까 그거, 그거에 대해 또 선생님이 힘드시고, 그래서 좀 풀어주면은 나도 감사하고 선생님도 편안하고 그런
일이 많으시다 보니까. 어, 예. 예, 예. 아, 그렇죠. 네. 예. 예. 어, 또 어떤 게 개선점이?
자, 여기서 주의 깊게 보셨나요? 제가 어떤 행동을 하였나요? 네, 바로 몸짓, 제스처를 하였습니다. 그럼 이 제스처라는 행동이 과연 국어에서는 과연 무엇일까요? 네, 바로 비언어적 표현입니다. 비언어적 표현이 없었으면 어땠을까요? 네, 좀 심심하다고 느껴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제가 이 영상에서 비언어적 표현을 함으로써 제가 이 화법에 좀 더 대화를 강화시킬 수 있는 그런 표현을 할 수, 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부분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술 과정이나
네.
어, 체험, 또 지식재산 일반 같은 경우 그 과제를 좀 줄여줬으면 좋겠어요.
예. 예. 네. 아, 네.
왜냐하면은 이게 학생이라는 게 과목이 많아, 많다 보니까 그거를 제 시간에 완, 제 시간에 완강을 못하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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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자, 온라인 개학을 해서 학교를 가는 것보다 좋은 점은 있습니까?
오래 걸리는 과목들이. 좋은 점,
제가 볼 때는 좋은 점이라고 하면 한 이십 킬로그램가 찌면서 잘 먹고 잘 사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있는데요.
이런 거 편하고
자, 여기서 어, <clears throat> 자, 여기서 대화의 원리에서 하나 어긋난 게 있습니다. 과연 무엇일까요? 바로 찬동의 격률과 겸양의 격률입니다. 찬동의 격률은 상대를 비난하는 표현을 최소화하고 <laughs> 칭찬, 칭찬하는 표현은 최대화하는 방법. 상대를 비난하는 표현을 최소화하지 않았습니다.
죄송합니다.
그럼 대화의 내용을 계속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이게 편하고, 그리고 또 뭐냐면요, 시험을 일단 시험에 대한 압박감이 별로 없어요.
네.
근데 이게 또 단, 아니 장점이지만은 단점이기도 합니다.
어, 네. 그렇죠.
왜냐면요, 이게 시험에 압박감이 없으면요, 몸이 풀어지게 됩니다.
네. 그렇죠.
그 몸이 풀어지게 되면 이제
이 파트에서 저희 아버지가 질문을 하셨습니다. 온라인 클래스, 온라인 개학에 대한 장점이 있나요? 라고 했는데요. 그러면은 제가 여기서, 아니, 여기서 올바른 대화의 원리의 방법에서 일치하는 것은 협력의 원리입니다. 그럼 협력의 원리에서 아까 사항을 얘기했는데요. 그럼 아까 사항에서 질의 격률, 타당한 증거를 들어 진실한 정보를 제공해야 한다. 그럼 제가 삼 개월 동안 느꼈던 온라인 개학에 대한 진실한 정보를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긴장가지고 이게 집중력이 좀 떨어지는 거예요.
그렇죠. 아,
이제 그 하교 시간을, 하교 시간, 등교 시간을 절약할 수 있다. 그리고 하교 시간에 만약에 공부를 해야 되는데 그 내가 가야 될 집, 가야 되는 집 시간이 길어진다면은 이 시간이 없어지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보완을 해준다는 그런 장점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네, 네. 어, 어, 시간을?
이제 시험 기간
자, 이 영상에서 비언어적 표현을 하였죠. 이 부분에서는요, 팔을 길게 하는 비언어적 표현을 함으로써 등하교 시간의 내용을 더 강조하고 있습니다.
음.
다음 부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우에는
네,
저희 선생님들이 자습 시간을 줍니다.
네,
차라리 그 자습 시간이 많다 보니까 차라리 그 시간을 주는 거를, 그러니까 시험 기간에는 온라인 클래스를 하는 게 낫지 않을까.
네, 네, 네. 어, 똑같습니까?
열심히 하는 애들은 열심히 하고 그러니까
예, 예. 옥도 선생님은 열심히 할 겁니까?
당연히 열심히 해야죠.
어,
저희가 이제 목표가 내신 만점, 정시 만점이 있지 않습니까?
예, 예. 목표가 돼야죠.
그러면
그렇죠. 모든 학생의 목표는 그게 돼야죠.
내신 만점이라는 게 선생님한테 보여야 하는 태도인데, 근데 그게 어떻게 평가되는지 좀 궁금하기도 하고, 한국 교육에 더 완벽한 거는
예, 아, 예, 예, 예. 로 보이니까 이 정확한 글씨가 수학 같은 거는 중요할 텐데 안 보이. 어, 그건 아주 좋은.
이 부분에서는요, 협력의 원리의 사항에서 질의 격률의 원칙으로 제가 진실한 정보를 아버지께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럼 아버지의 행동은 어떠셨나요? 네, 바로 저희가 앞에서 했던 알아두기에서 공감하며 듣기의 원칙을 맞출 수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이제 다음 부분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주셨네요. 과제를 올리고 자료를 다운받는 거에는 불편함이 없습니까?
없습니다.
보통 아, 예.
네이버 카페를 이용하고 그리고 또 다른 과제를 낼 때는 온라인 클래스에 있는 과제 제출방으로 내긴 냅니다.
네네. 아,
그리고 그, 아, 또 개선해야 할 점이 하나 있는데요.
네.
이 부분에서 짚을 수 있는 것은요, 순서 교대 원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순서 교대 원리에서 어, 순서를 교대해 가면서 말을 주고받아야 한다는 것인데, 제가 아니, 아버지가 질문을 하셨고 제가 그 질문을 답하는 그런 형식의 대화 형식을 알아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대화의 흐름을 잘 살피고 자신의 대화의 순서에 유의하여 말하는 것이 좋다라고 했어요. 좋다라고 교과서에서 그렇게 말씀을 하는데, 네, 대화의 흐름을 잘 흘러나가면서 그 질문의 주제에 맞게 제가 그 대화의 흐름을 계속 쭉 나아가고, 나아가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협력의 원리에서 그 질문에 대한 요구하지 않은 정보, 주제에 맞지 않는 내용을 제가 과연 말했을까요? 아닙니다. 그럼 제 아버지가 질문한 내용에 대한 주제에 맞게 내용을 제공하였고, 그리고 요구하는 정보를 제가 진솔한 경험을 통해 그걸 말하고 답하고는 했습니다. 그리고 영상을 쭉 보시면요, 제가 대화하는데 아버지는 음, 어허, 오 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이 추임새가 과연 무엇일까요? 네, 바로 공감하며 듣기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어, 존중하고 배려하는 마음으로 상대방의 생각이나 감정, 감정을 깊이 있게 공감하며 듣는 것을 말한다 라고 했는데요. 네, 여기서 제가 말할 수 있는 것은 상, 상대방의 생각이나 감정에 깊이 있게 공감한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사람의 내용을 이해하면서 아, 그렇구나, 음, 이런 추임새를 넣으면서 상대방을 더 촉진, 기분을 촉진시키는 그런 효과를 나타낼 수 있고요. 맞장구치기라고 어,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러면 쭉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친구들아, 내신 만점, 수능 만점 꼭 따라가자. 화이팅!
감사합니다.
와.